예, 예, 심사평가원, 예, 예.
이 과잉 진료나 아니면 의료비 빼먹기 뭐 이런 거 단속을 어떻게 해요?
예. 그래서 제가 그, 어, 실시간으로 다른 병원에서 진료를 보는 거를 좀 조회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
실시간으로 다른 병원에서
같은 날, 예를 들어서,
똑같은 사람이 여기 병원 또 양쪽이 동시에 가 있다 이 말이죠.
예, 하루에 몇 개씩 병원 가서 똑같은 진료를 받으니까 음. 그, 그런 것들을 조회할 수 있는 시스템을
쉽게 말해서 가짜 진료를 진료 안 해놓고 하는 것처럼 가- 서류 만드는 거를 잡겠다 그 말이군요.
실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
하여튼 그 저기 지금 특사경 권한을 달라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 문제는 뭐예요?
예, 저희 건보공단에서 특사경을 계속 요구를 해왔습니다. 그런데
사무장 병원 그다음에 이거 가짜 치료비 고 건보공단이 특사경을 운영을 하면 이런 가짜 진료, 가짜 환자를 잡을 수 있다.
면, 예, 면대약국 어, 대표적인 것입니다. 네, 그렇습니다.
실제로 진료비를 엉터리 자료로 저 청구해가지고 몇, 몇 억씩 몇십억씩 받아가지고 처벌받는 사례가 많죠.
그렇습니다. 그런데 저희가 이제 특사경 제도가 없기 때문에 저희 수사 의뢰를 하고 나면은 사실은 수사 평균 기간이 한 십일 개월 정도 걸리기 때문에
특사경 몇 명이나 필요할 것 같아요?
저희 한 사십 명 정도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.
그 직원들이 조사하는 직원들이 있죠, 이미.
이미 있습니다.
거기다 특사경 지정만 해주면 되죠.
그렇습니다. 예.
법무부 안 하는데 비서실에 챙겨가지고요. 저기는 해결해 주도록 하시죠. 조사하는 거에 뭐 문제겠어요?
감사합니다.
그 이상하게 조사 권한을 안 주려고 그러더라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 확실하게 많이 잡으세요, 그러면. 했는데도 안 잡히더라 그러면 안 돼요. 그래, 당연히 조사를 해야지.